특히나 이소켓까지 추가로 오게 되어서 거의 이 정도면은 지존급 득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시청자 자벨마님이 갖고 오신 이솥 앰플활입니다. 이솥 앰플활 중에서도 어, 풀스업이고요. 자, 기본적으로 풀스업 앰플활이란 뭐냐면은 피해 증폭 저주 스킬이 어, 기본적으로 붙고 최대 피해 명중률이 같이 붙은 레어활을 말하고, 주로 앰플 세팅이라고 하는 레어활 세팅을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자, 오 퍼센트 확률로 피해 증폭, 이백구십삼 증댐, 최대 피해 명중률, 이게 풀스업이라고 하죠. 그리고 화염 피해에 생명력 회복, 이소켓이 붙었습니다. 자, 앰플활은 보통 두 종류로 구분이 되죠. 극증, 풀스업. 극증은 풀스업이 없고 피해만 높게 붙은 걸 말하고 최대 사백오십 피해까지 붙을 수가 있고, 풀스업은 최대 피해 명중률이 같이 붙고 피해가 최대 삼백까지 붙을 수가 있습니다. 자, 레어활은 기본 들이 낮아서 극증이 조금 더 인기가 있고 가격이 조금 더 비싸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앰플활 같은 경우에는 공속 세팅도 중요해서 공속 베이스가 높은 걸 선호합니다. 보통은 가장 대우해주는 게 메추리 또는 섀도우, 뭐 블레이드 정도고, 그 외적으로 데미지가 높은 뭐 그랜드나 지금 보시는 워드 같은 경우에는 공속이 기본 베이스가 좀 좋아가지고 이런 것들이 선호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유업으로는 어, 민댐 맥댐 또는 명중률, 뭐 스탯 정도가 좋고, 그리고 추가로 뭐 악마 언데드도 뭐 사냥용으로는 유업으로 들어가요. 특히나 이솥이 오게 되면은 다각도로 활용이 가능해서 보통 앰플에 이소켓이 오게 되면은 가격이 일반 앰플알에 비해 가지고 수배에서 심지어 수십 배까지 뛰는 기염을 토합니다. 아, 오바이트는 아니에요. 그리고 득템 기준은 자, 현재 보시는 앰플알은 공속 영 베이스에 높은 공속을 자랑하는 워드 보우 계열로 나름 좋은 베이스의 득템을 하셨는데, 특히나 이소켓까지 추가로 오게 되어서 거의 이 정도면은 지존급 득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형, 지금 득템하신 앰플활은 지금 베이스도 좋고 특히 이솥까지 와서 어 제가 레저렉션 풀스옷 본 앰플활 중에 가장 지존급이십니다. 이건 극대우 받으실 수 있고 저는 감히 백만 단위 이상 봅니다.